엄마 그냥 차에 계셔. 내려가서 타고 가야 돼. 어? 엄마 차에 있어? 차에서 봐.
이문기 원사님, 저 문을 제가 열면은 그때 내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예.
예.
네, 들어가면 안 된다고? 안 들어갈 거야. 거기 끝나고 다 차 타고 식당으로 갈 거니까 또 타야 되니까 그냥 거기 계셔. 차에서 봐 그냥. 행사 안 하니까 엄마. 응,
비와서.
응. 거기 가서 뭐 또 훈련 또 일정이 있어가지고.
들어가.
오빠랑 안 오기를 잘했다.
아, 그래 엄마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것도
네, 대기, 대기, 대기. 군악대 올려줘야 하는데.
안 보여? 하나 켰는데?
자, 천천히 더.
솔직하네.
응.
응, 한다.
천천히, 좀 더 천천히.
창문 여기 몇 명?
뒤에 문 조금만 열어. 안 열려?
아니.
괜찮아.
깜빡이 켰지? 아, 그쪽으로. 문 열렸니?
알겠습니다.
열어.
알았지? 열어놓고.
지금부터 부사관 전역 신고가 있겠습니다. 여단장님께 대하여 경례! 바로 명령 낭독입니다. 육군본부 인사명령 부사관 제433호에 의거 원사 이문기의 전역을 명합니다. 2022년 6월 30일부 참모총장. 이어서 좌측 가슴에 훈장을 달아주시겠습니다.
훈장증을 수여하시겠습니다. 훈장증 육군원사 이문기 귀하는 국가안전보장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훈장을 수여합니다. 보급훈장 광복장 2022년 6월 30일 대통령 전역장과 대통령 시계 기념품을 함께 수여하시겠습니다. 네. 전역장과 대통령 시계, 예, 기념품을 함께 수여하시겠습니다.
예, 또 사모님 이제 자, 또 예,
네, 사모님께 별도로.
사모님께는 별도로 감사장, 예.
또 이걸 너무 받아주세요. 또
네, 받아.
같이 좀 받아주세요.
네, 사모님.
다음은 가족분께 감사장을 수여하시겠습니다. 감사장 남이정 귀하는 전후방 각지에서 국가방위의 중책을 완수한 이문기 원사의 아내로서 한결같은 사랑과 지혜로움으로 가정의 행복을 지켜주셨기에 남편의 명예로운 전역일을 맞이하여 육군 전 장병의 마음을 담아 감사장을 드립니다. 2022년 6월 30일 참모총장 대장 박정환 대도.
또 같이 한번 사진 찍습니다.
네. 꽃다발을 함께 수여하시겠습니다. 이상으로 부사관 전역 신고를 마치겠습니다. 여단장님께 대하여 경례! 바로.
양띠.
양띠.
그 진우 형님하고 이제 10년 차이나.
찍어줄까 다시?
56. 너는?
나 54.
네.
나 오늘 54.
그러냐, 나는 지금도 44살이라고 그런데
우리 다 50대야.
Oh my God.
이모가 아이고 우리 미선이도 엄마인데 뭐 언니는 모르는 소리 한다고. 어미 54살이나 먹었어? 그러고 내가 봤는 세월이 내가 이렇게 오래 살아.
지난번에 맞췄던데 거기서 맞췄어?
내가 오래 살아.
아닌 것 같은데?
가는 거 아니야?
딴 데 같은데?
한마디 해, 아빠.
자,
2살째구나. 2살째. 깨끼 손가락 끼워. 깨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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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끼.
일단 이렇게 끼고, 이렇게 끼고.
그래, 아침부터 아까 저 지금까지였고 아빠 오늘 하루 종일 감동을 받고 있는데, 근데 그 감동이 누구한테 들어 열심히 뛸 테니까 여러분 아빠 믿어줘, 알았지?
응,
알았어, 사랑해.
네.
그래, 하여튼 이게 준비를 많이 해줘갖고 아빠가 너무 고맙다.
에이, 이 정도는 해야지.
열심히 살게.
응, 응.
사랑해.
<laughs> 오케이.
아, 저쪽 하나만.
아니, 내가 끌게. 하나만 끌게.
아니, 엄마.
진짜 하나만 꺼.
아, 왜?
우리 다 꺼?
어.
응, 다 꺼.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저녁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시간이 축하합니다.
<laughs>
야, 사랑해. 축하해요.
아유, 감동입니다, 감동.
오늘 우리
아유,
감사합니다.
웅기가 최고 훌륭한 사람이고
즐거운 날이네.
<laughs>
최고 축복받고
아유, 다 어머니 저기.
고마워. 또 애기들이 영화도 만들어서 이거 테레비 방송.
네.